최근 일부 전기차 운전자들 사이에서 일 차선 주행 차량을 즉시 신고하겠다는 움직임이 퍼지며 논란이 커지고 있다. 특히 타스만과 무소EV 차주들은 이 같은 신고 문화가 전기차 특성을 무시한 조치라며 반발하고 있다. 일 차선 주행은 불법이 아니다. 브이에스 통행 방해 문제. 문제의 핵심은 전기차의 회생제동 시스템과 일 차선 주행 관행이다. 일반적으로 일 차선은 추월 차선으로 인식되지만 도로교통법상 계속된 일 차로 주행만 단속 대상이다. 하지만 일부 운전자들은 전기차가 속도를 유지하며 일 차선에 머무르는 것만으로도 교통 흐름을 방해한다고 주장한다. 이에 타스만과 무소EV 오너들은 회생제동을 활용하면 에너지 효율이 높아지고 급가속 급감속이 줄어든다며 일 차선을 지속적으로 점유하지 않는다면 문제가 없다고 반박하고 있다. 불필요한 신고는 오히려 교통 혼잡을 유발한다. 타스만과 무소이브이는 기본적으로 회생제동 기능이 강한 전기차다. 오너들은 급격한 감속이 불가피한 상황에서 일 차선을 이용할 때도 있다며 단순히 전기차가 일 차선에 있다고 신고하는 것은 과도한 처사라고 지적한다. 한 이브이 동호회 관계자는 일 차선에서 잠시 머물렀다고 즉시 신고하는 문화가 자리 잡으면 오히려 불필요한 신고로 경찰 업무가 과부하될 수 있다고 우려했다. 단속 기준 명확히 해야 한다. 편가르기식 논란은 지양해야 한다. 전문가들은 도로교통법의 적용 기준을 명확히 하고 운전자들이 원칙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한다. 교통법규 위반을 줄이려는 의도는 이해되지만 불필요한 분쟁으로 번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이다. 한 교통법 전문가에 따르면 일 차선 주행을 무조건 단속하는 것이 아니라 정당한 사유 없이 지속 점유하는 것이 문제라며 운전자들은 법규를 숙지하고 감정적 대응보다는 합리적인 해결책을 모색해야 한다고 조언했다. 결국 전기차 오너들과 일반 운전자들 간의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가이드라인과 올바른 운전 문화 정착이 필수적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화물차에 대한 각종 뉴스를 알려주는 영상뿐만 아니라 계약 상담 및 매매 영상이 다양하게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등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